왜 갑자기 스포츠모드해?
빨리 치고 나가서 왼쪽으로 차선 바꾸려고.
와우! 아, <laughs> 소리 좀 봐.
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.
짜릿하신가요?
예.
나도 다음에 해봐야지.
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.
탐내요. 탐내고 있어요. 아이스박스에 넣어놔서 그런지 되게 시원해.
아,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다. 우리 노란색 탈까? 멋있게 생겼네. 이게 나름 이거 헤드램프도 있고.
안녕하세요. 요거 2만 원이요?
예.
요거 할게요.
핸들이 두 개나 있는데 거기에서는 방향을 못 바꾸는 거야?
장식이야.
아, 이쪽 핸들에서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거구나. 브레이크 이렇게 당기는 거 너무 웃기다.
이거 트럭이 약간 이런 식으로 하지 않나?
아, 진짜? <laughs> 와.
삐삐빠빠 삐삐빠빠.
<laughs>
너무 세게 구르지 마.
알았어. <laughs>
저 앞에 사람도 있을 거고.
이건 뭐야, 이 빨간색은?
근데 룸미러가 있으면 좋을 텐데.
그니까. <laughs> 이거 재밌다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느려, 근데?
이거 기어비를 되게 높게 해놔가지고.
지금 발을 엄청 열심히 구르고 있는데 되게 느려.
근데 이게 기어비를 낮추면은 빨리는 가는데 얘가 무거워가지고 좀 가기 힘들 거야.
아, 한손 운전. <laughs> 지금 이거 거의 뭐 시속 5km?
다리가 힘드네요.
네, 다시 구르겠습니다.
노동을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옛날에 그 도쿄 갔을 때 우에노 공원에서 오리배 탔었잖아.
나 탈진했을 때?
<laughs> 그때 힘들다고 가만히 있어가지고 저기 호수 한가운데에서 막 나 혼자 다 구르고.
<laughs> 맞아. 근데 나 지쳐서 네가 체력이, 너 그때 한창 운동도 해가지고 되게 체력 좋을 때였잖아. 그래서 나 엄청 급하게 하다 다 지쳐가지고
<laughs> 너무 <laughs> 초반에 아이고 달려가지고
그냥 둥둥 떠다녔지.
저 옆자리에서 계속 쉬고 있고 나 혼자 계속 페달 구르고.
지금 약간 그런 상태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아, 왜 이렇게 힘드냐, 이거?
벌써 힘들면 어떡해요.
아까 그 사람들이 왜 가만히 서 있었는지 알 것 같아.
어. 땡땡. <laughs> 잠깐 고장났어. 올릴 수가 없어.
저희 지나갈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거 제대로 지금 유산소 운동하고 있는 것 같아.
어.
다행이야. 아까 케이크 많이 먹었는데.
그래? 그럼 좀 더 부지런히 발을 구르도록 해. 나는 가만히 핸들만 조정할 테니까. 와, 내리막길이야.
오, 게이드.
엄청 삐걱거려. 여기 그냥 가도 되겠다.
응. 아, 시원해.
아, 천천히 가세요. 네? 천천히 가세요.
<laughs>
아니, 천천히. <laughs> 천천히 가셔도 돼요.
난리, 난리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천천히 가셔도 되는데. 아, 아닙니다. 난리, 난리. 애가 3명이면 저렇게 되는구나.
한 사람이 한마디씩 하니까
어, 애가 3명이라서.
진짜 북적북적하다.
어.
자전거도 그러면 5대 빌리고.
그리고 저 아이 아버지 눈빛이 뭔가 <laughs> 저 약간 조교의 눈빛이었어.
어. 지쳐 보였어? 조교? <laughs>
어. 그러니까 3명을 통제하려면 저게, 그리고 엄격해질 수밖에 없는 게 잠깐 눈을 떼면 안 되잖아.
아, 한시도 방심할 틈이 없이. 응. 혹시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? 다리가 후들거려요.
이 집이 있다. 고기.
통영갈비?
응.
그래, 여기 갈까? 여러분, 저희는 자전거 타고 너무 힘들어서 고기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. 고기 먹으러. 기대돼. 강원도 판매 1위래. 너무 불타오르는 거 아니야?
옛날에는 막 차 자율주행차 나오기 전까지는 차 절대 안 산다고 막 그랬었잖아.
이제 나오고 있으니까.
차 필요 없다고 막 그랬는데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너무 필요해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그리고 타다 보니까 점점 더 막 더 좋은 차를 타고 싶고, 더 넓은 차를 타고 싶고.
차가 없던 삶으로 돌아갈 순 없고 불가능하고 이제 어떻게 하면 계속 계속 이 자동차 라이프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 것인가.
돌아가는 건 불가능하지. 음,
그쪽으로 생각을 하게 돼.
음. 그러니까 이게 실용적인 이동수단 외에도 뭔가 그 감성을 건드리는 그런 요소들이 되게 있잖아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자유롭게 가고, 뭐, 좀 럭셔리하고, 그런 뭔가 감성적인 요소들까지 이제.
음, 그리고 쾌적하지. 날씨 안 좋을 때 이럴 때, 추울 때나 비 올 때 이럴 때도 편하게 다니고.
어, 그치. 너무 편하지. 눈 올 때는 좀,
위험하긴 한데 비 올 때랑
눈 올 때는 지하철이 솔직히 더 편한데, 비 올 때는 진짜 확실히 차 타고 가면은 이게 신발 안 젖으니까.
추울 때. 그리고 요렇게 강원도 같은 데 놀러 오기도 되게 편하고.
어, 그럼. 이런 데는 진짜 차 없으면 힘들지.
안 그러면은 이제
버스 타고 와가지고, 아니, 지하철 타고, 아니, 기차 타고
약 300m 앞
기차 타고
온 다음에 어디 돌아다닐 때마다 계속 택시
좌회전하세요.
택시나 어,
타고 가니까 이것도 엄청 이렇게 즉흥적인,
맞아. 즉흥적으로 못 다니기가 힘들지.
네, 아, 어디 갈까? 막 이런 거, 어, 저기 괜찮은데 들어갈까? 막 이런 게 안 되니까. 이동에 드는 에너지가 이제 차원이 다르지. 해봐. 근데 옛날에는 그 막 커플들이 자동차 여행, 아니 자동차 여행이래. 자동차 극장 가서 영화 보고 막 거기서 뭔가 더 깊은 관계가 되고 그런 게 있었잖아.
음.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, 자동차 극장.
아, 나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별로 있지도 않잖아, 자동차. 근데 그게 사실 거기다 돈 낼 거면 영화관 가니까 그냥.
어딘, 사실 영화를 보러 가는 목적보다는 아닌 것 같아, 그거는.
응,
그게 뭐, 그 영화, 그 자동차 유리 바깥으로 보는데 그 뒤에 주차해 놓으면 잘 보이지도 않을 것 같고,
응. 그리고 이게 여기 라디오로 어떻게 수신하는 거 아니야?
사운드가 어떻게 들리지? 진짜? 그러면 음질도 안 좋지. 화질도 뭐, 당연히 영화관 스크린보다는 안 좋지.
음.
그거는 진짜 그 영화를 감상하러 간다기보다는, 뭐랄까?
그러니까 그게 뭔가 나는 이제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옛날에는 되게 또 많이 있었잖아. 우리 세대 때는 거의 없었는데.
나는 주변에 자동차 극장 간다는 얘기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.
진짜 옛날 스타일이긴 한데.
근데 차 안에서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을 수 있긴 하겠다. 영화 보면서. 냄새 나는 거, 뭐 햄버거라든지 영화 보통 영화관에서 먹기 어려운 거 있잖아.
음. 음,
그런 거를 자동차 극장에서는 마음껏 먹으면서 볼 수 있겠네.
음. 그리고 그게 전기차 시대가 되면 난 이게 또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차를 갖다가 어디 대놓고 여기 액정도 크잖아.
음,
그러면은 그냥 넷플릭스 같은 걸로 그냥 조용한 데 대놓고 거기서 이제 막 영화 보고 오고 집이 아니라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
음,
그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.
이용하세요.
뭐 차박 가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겠지.
음. 이 시트를 완전히 앞좌석까지 다 눕힐 수 있으면
응,
그 눕혀놓고 이게 침대처럼 잠도 자고 넷플릭스도 보고
음, 그 팰리세이드 같은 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?
게임도 뒷좌석만 그렇게 하지.
어.
하긴 뭐 차가 크면은 그렇게 해도 뭐 되기도 하고.
그럼 자동차 극장 갔는데 내 앞에 엄청 큰 차 있으면 어떡해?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그럼 팰리세이드 같은 거. 막,
아, 그 충분히 높은 데다가 띄워야지. 근데 이제 그런 슬라이드로 안 띄우고 이제 다 자기 자리에서 보면 되니까 시대가 이렇게 한 군데 모일 필요 자체가 없지.
어, 음.
이제 always connected 다 기기에 LTE가 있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가 없지.
아, 요 스크린으로 보면?
잠시 후.